네, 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주인씨가 어느덧 벌써 교육 영상만 30화를 만들었네요. 예. <laughs> 네, 그리고 주인씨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1년 정도가 되었군요. 네, 첫 교육 영상을 2017년 8월 31일 이때 올렸으니까 사실 그다지 유튜브 홍보를 별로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는 많은 분들이 저를 필요로 하시게도 되는 것 같아서 막 응원 댓글이 달릴 때마다 너무 행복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막히는 점들 항상 물어보실 때마다도 주인씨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쨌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추가되는 주인씨 채널 컨텐츠, 사실 <laughs> 공지를 올릴 때마다 컨텐츠가 추가된다고 말하고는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덤으로 주인씨 소식들까지 보고 나시면 자막바 템플릿을 받는 방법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은 자막바가 목적이실 테니까 주인씨 소식과 채널 내용을 아주 스피드하게 전해볼게요. 먼저 주인씨 채널에 대한 이야기들. 첫 번째, 주인씨 채널의 교육 영상의 업로드 주기는 원래는 매주 목요일 밤 9시입니다. 혹시라도 제때 안 올라온다면 주인씨 인스타그램에서 공지 및 소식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지가 굳이 올라오지 않는데 제때 안 올라온다 하는 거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인씨가 그냥 좀 그 주에는 좀 업로드가 늦는 거예요. 예, 조금 늦었지만 부지런히 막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두 번째, 주인씨가 최초로 제공한 자막바 템플릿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주인씨는 사실 음악을 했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제부터 주기적으로 음악 컨텐츠도 꾸준히 만들기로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주인씨와 함께 자주 맞춰나갈 여자 보컬분도 섭외를 해서 지금도 틈틈이 계속 합주를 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영상 교육과 음악을 격주 단위로 제작해 나갈 건지 아니면 영상 교육은 매주 그리고 음악만 격주 단위로 제작할지 고민 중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한다면 주인씨는 죽어나가겠지. <laughs> 그래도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싶으니까 댓글로 많은 의견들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본에는 없지만 세 번째, 주인씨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기 한 4달 전 그쯤에 수익 창출 기준을 넘겨서 계속 그 검토 단계에 있었는데 드디어 승인이 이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주인씨 영상들마다 다 이제 광고가 붙어 있죠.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지금 구독해주신 우리 주인씨 구독자분들 덕분이니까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제 거 채널이랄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게요. 자, 그래서 유튜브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더 빠르게 주인씨 소식 첫 번째. 주인씨가 지금 현재 대학원 석사 과정을 밟고 있는데 혹시 이 중에 학생분들이 계시다면 아시겠지만 주인씨도 똑같이 대학원이 이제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유튜브 운영에 대한 걱정이 좀 있긴 하지만 지난 학기 때도 어떻게든 열심히 막 한 거 보면 아마 이번에도 잘 하겠죠. <laughs> 그래도 방학 시즌 때는 주인씨가 정말 웬만하면 매주 매주 꼬박꼬박 잘 올렸는데 가끔씩 한 주 정도 조금 펑크가 나거나 좀 미뤄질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좀 그거는 있어요. 그냥 영상 개수만 많이 채우려고 교육 영상을 만들어 본 적도 있었는데 그거는 주인씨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성향적으로 제 진심이 들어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걸리고 조금 업로드가 늦더라도 작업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올리도록 노력하는 게 주인씨 스타일이라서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지금까지는 100% 프리랜서로 영상을 작업해왔던 주인씨가 최소한 이번 올 한 해 동안은 음악 쪽에서 메탈 장르를 하는 특정 밴드를 전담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으로는 9월부터 일을 시작할 것 같고요. 어떤 밴드냐고요? 지금 잠깐 보시죠. 자세한 내용은 역시 조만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현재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영문판으로 설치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글판으로 설명하는 지금 이 주인씨 채널을 보시면서 어렵게 어렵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예, 되게 많으셨어요. 정말 경이롭게도 심지어 한국 문화, 그러니까 한국어와 영상을 같이 좋아하는 외국인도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덜덜덜. 예, 그래서 주인씨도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제 개인 레슨 느낌으로 정말 장기적으로 함께 하실 선생님을 모시게 됐는데, 어쨌든 그래서 완전 영어 초보인 주인씨가 언젠가 번역을 자유롭게 할 정도의 수준이 되면 그때쯤에는 주인씨 채널에 선생님을 한번 초빙해 보는 걸로. 예, 뭐 환갑 지나서 막 초빙하는 거 아닌지 막. 네, 그래서 뭐 결론은 영어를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예, 제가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너무 막 힘이 되고요. 감동도 받고, 주인씨도 사실 좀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어서 슬럼프가 되게 자주 오는 편인데 이런 막 감사 댓글 오면 너무 기분이 좋고 힘이 나요. 예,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laughs> 9월부터는 기존의 영상부터 영어 자막을 추가하게 될 거예요. 영문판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막을 켜고 보시면 제가 영상 속에서 말하고 있는 그 기능들이 어떤 단어인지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영어 공부는 덤이고요. 자, 이렇게 주인씨가 몇 달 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얼추 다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자막바 템플릿을 다운받는 방법. 사실은 다운 방법에 대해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기존 템플릿들을 다운받는 방법 그대로 진행을 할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다운받는 방법. 지금 녹화를 하는 건지 <laughs> 라이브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자, 1단계 주인씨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꿀팁을 바로바로 얻어가시려면 알람은 필수겠죠. 근데 여기 화면에 구독이 보이지가 않네. 예, 이쪽 어딘가 있을 텐데. <laughs> 네. 자, 2단계 주인씨 영상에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3단계 영상 아래에 있는 댓글로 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너스로 응원 메시지도 달아주시면 주인씨가 아주 기분이 좋겠죠. 어떤 식으로든 댓글을 달아주시면 주인씨가 템플릿 파일과 함께 이 템플릿에 필요한 글꼴까지 같이 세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미 가지고 계신 글꼴이라면 굳이 글꼴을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때요? 아주 쉽죠? 자, 지금까지 주인씨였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을 만드시든지 만드는 그 과정 속에서 열정이 불타오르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자, 이렇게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갑자기 신났어. 이런저런 여러가지 효과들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급적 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다음 교육 영상들을 미리 꾸려 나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걸린다 해도, 네, 주인씨가 그걸 무시한 게 아니니까 <laughs> 네, 넓은 아량으로 좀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주인씨가 요즘 올해 여름이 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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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우여곡절도 너무 많았고, 네, 그래서 실제로 뭐 제 거 다른 컨텐츠 있잖아요. 뭐 드라이브 토크랄지, 바이크 타임이랄지, 이런 것도 원래 촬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사실 이제 이게 컨디션이 좋은 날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뭔가 준비한 멘트들도 별로 재미가 없었고 뭔가 실속도 없어 보여서 그래서 사실 컨텐츠들을 아예 안 올린 거예요. 예, 사실 그런 컨텐츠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일단 그렇다고요. 네, 어쨌든 준씨가 좀 뭔가 건강미가 좀 많이 생겨서, 네, 좀 뭔가 더 뭔가 열심히 하면 좋겠어요, 주인씨도. 오케이, 어쨌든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진짜 다음에 봐요. 안녕. 라이브 스트리밍도 조금씩 해볼까?